여러분, 드디어 제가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 드디어 수익 천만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수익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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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수익을 축하합니다. 빠람빰빰빰빰. 여러분, 이 천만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이냐면 우리가 교촌치킨을 오백 마리를 먹을 수 있는 돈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매일매일 회사에 출근할 때 제 지갑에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삼만 원이 그냥 공짜로 담겨있는 그렇게 큰 돈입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제가 제 자신이 너무 기특한 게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다시피 저는 원숭이보다 조금 좋은 두뇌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을 낸 게 너무, 아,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렇다고 내가 뭐 차트 공부 이런 다른 주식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오로지 오직 only 배당주 위주로 했으며, 그 다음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수급이 들어온 종목을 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기 때문에 아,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주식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도 마시고 너무 어렵게 공부하지도 마시고, 제가 수익 냈던 방법으로 하면 많은 돈은 아니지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저 같은 사람도 수익 냈는데 여러분들은 저, 저보다 훨씬 더 머리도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 라바라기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십억, 십억, million dollar baby! 여러분, 일억으로 열심히 죽은 힘을 다하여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주식 초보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망하는 자영업자들을 수두룩해요. 또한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하여 은행이자 허덕이는 부동산 투자들이 천지빛깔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출산율이 너무 낮아요. 그래서 소비를 이끌어낼 인구가 너무 부족해. 한동안은 그래서 경기 침체가 계속될 듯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선 자영업을 한다, 부동산 투자를 한다, 이런 생각은 잠시 접어 접어 네버 네버 두시기 바랍니다. 직장을 다니시고 있다면 힘들고 죽을 것 같지만 우선 참으시고 직장을 다니시면서 소비를 줄이시고 계속해서 절약을 하여 종잣돈, 종잣돈을 만드셔야 합니다. 다들 주식이 쉽다고 하여 준비 없이 주식을 하는데 여러분, 주식도 도박과 같아서 한순간에 돈을 날리기 쉬운 도박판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직 주식에서 손해를 보고 있다면 한 방을 노리는 주식방송보다는요, 배당주 주식을 우선시하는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서 돈을 잃지 않고 종잣돈을 키우셔야 합니다. 천만원, 이천만원 정도로 몇천을 벌겠다는 생각은 우선 네버! 네버! 접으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주식을 해보셨다면 솔직히 단기간에 큰 돈을 벌기는 너무너무너무 어려워요. 주식을 하신다면 장기 플랜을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방송을 찾아서 꾸준히 꾸준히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그리고 제 방송을 보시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놈의 종잣돈을 늘려가는지 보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식으로 몇 억씩 벌었다는 그런 방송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아직 내가 일억 이상 벌어본 경험이 없다면 그런 방송은 절대 보지 말라고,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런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허황된 망상만 심어줄 뿐입니다. 여러분, 장기 플랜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단기간에 번 돈은 신기루처럼 금방 금방 하늘로 사라질 겁니다. 장기간 동안 조금씩 모아지는 종잣돈은 콘크리트처럼 굳어져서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 또한 직장인으로서 아침에 일어나면 회사에 가기 엄청 싫다고, 나도 나도 너무 싫어. 일하기 싫어요. 그렇지만 노동수익이 있어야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악물고 다니고 있습니다. 만약 직장생활이 힘드시다면 제 채널에 놀러와서 힘든 이야기 등을 하면 조금은 편해질 수 있을 듯 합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멀고 머나먼 길이에요. 그러나 조금씩 천천히 걸어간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금방 부자라는 목적지에 도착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실 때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